오늘은 3월 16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27장 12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이 아바림 산에 올라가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을 바라보라. 본 후에는 네 형 아론이 돌아갈 것 같이 너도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니 이는 신 광야에서 회중이 분쟁할 때에 너희가 내 명령을 거역하고 그 물가에서 내 거룩함을 그들의 목전에 나타내지 아니하였음이니라. 이 물은 신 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와 이르되 여호와 모든 육체의 생명의 하나님이시여 원하건대 한 사람을 이 회중 위에 세워서 그로 그들 앞에 출입하며 그들을 인도하여 출입하게 하사 여호와의 회중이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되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눈의 아들 여호수아는 그 안에 영이 머무는 자니 너는 데려다가 그에게 안수하고 그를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들의 목전에서 그에게 위탁하여 네 존귀를 그에게 돌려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을 그에게 복종하게 하라. 그는 제사장 엘르아살 앞에 설 것이요 엘르아살은 그를 위하여 우림의 판결로서 여호와 앞에 물을 것이며 그와 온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은 엘르아살의 말에 따라 나가며 들어올 것이니라. 모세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여 여호수아를 데려다가 제사장 엘르아살과 온 회중 앞에 세우고 그에게 안수하여 위탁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아멘. 모세의 후계자 여호수아. 오늘 본문은 하나님의 영, 곧 성령에 감동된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로 세움받는 내용입니다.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영이 머무는 자, 하나님 영으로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이런 사람에게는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하나님의 영이 머물고 충만한 사람은 보는 눈이 다릅니다. 모세는 가나안을 정복하기 위해 12지파에서 한 명씩 12명을 선발해 가나안 땅을 정탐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12명 중 단 2명, 여호수아와 갈렙만이 긍정적인 의견을 냈습니다. 또한 여호수아는 30대 후반부터 40년간 모세의 수종자가 되어 그를 따랐습니다. 이처럼 성령은 분별력을 갖게 하고 따라야 할 사람을 보게 합니다. 이 세상에서 정탐꾼의 생을 살고 있는 우리도 성령의 머무심이 필요합니다. 성령으로 충만할 때 인생관, 가치관, 내세관이 달라져서 이 땅의 헛된 경쟁에서 벗어나 영적 가나안, 곧 천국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둘째, 성령이 머무는 사람은 행동이 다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에 들어가기 위해 요단강을 건너야 했습니다. 당시는 강물이 불어나는 시기여서 평상시보다 더 깊고 넓으며 유속이 빨라 특별한 장비 없이는 강을 건너기가 불가능했습니다.
그런데 여호수아는 인간의 수단이 아닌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강을 건넜습니다. 후에 여리고성 앞에서도 믿음의 행동으로 난공불락의 성을 무너뜨렸습니다. 여호수아 안에 계신 성령께서 강력하게 그를 이끄셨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이긴 믿음의 행동입니다. 셋째, 지도자로 세움을 받습니다. 여호수아가 모세의 후계자가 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내 똑똑함을 믿고 자기 소리를 내면 그저 자기로만 끝납니다. 그러나 하나님 음성에 귀를 기울이고 순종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따릅니다. 성령이 머무는 자가 되어 강하고 담대하며 약속의 땅을 차지하게 됩니다. 여호수아, 엘리야, 바울, 웨슬리는 모두 우리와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그들 안에 성령이 거하셨기에 세상을 이끄는 위대한 지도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성령을 사모하십시오. 성령이 머무는 자로 귀하고 복되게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세상 어떤 것보다 하나님의 영을 사모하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영을 사모합니다. 성령이여 오시옵소서. 성령이 머무는 사람이 되어 분별력으로 세상을 보고 믿음의 행동으로 요단강도 여리고성도 뚫고 이기게 하옵소서. 할례 많은 이 시대에 하나님께 값지게 쓰임받는 사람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